팔아서 수익을 빨리 내잖아요.
예,
그죠? 얘네는 절반 넘게 팔았네요, 보니까.
예,
그죠? 끌어올릴 때는 같이 끌어올려주고.
예,
예? 쌍끌이로 막 끌어올리잖아요, 지금.
예,
그러고 나서 저 고점에서 그냥 막 팔아버리네요.
예, 예,
그죠? 그리고 벌었잖아요.
예,
번 돈 그냥 다시 넣어놓는 저축하는 개념이지.
예,
그러고 나서 좀 올랐다 싶으면 또 냅다 팔아버리고.
예,
주식 되게 잘해요, 사람들이.
예,
또 먹을 수 있는데 왜 나와요? 내년에 또 먹을 수 있는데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예, 네,
지금 이 주가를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요.
예,
내가 물량 제일 많이 들고 있는데 통장 한 10개 쓰면 될 것 같고 4.5% 정도씩 나눠서 <laughs> 10개면은 45% 매집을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예,
그죠?
예,
45% 매집만 해놓으면 한 400억 정도? 네, 있으면 되잖아요.
예,
10명 뭐 친구 없어요? <laughs> 주식 안 하는 친구 있잖아요.
예,
친한 친구들.
네,
<coughs> 맛있는 거 사주면 되니까.
네,
소고기 막 좀 사주고 하면은. 요즘엔 다 이제 그게 좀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뉴스에도 막 그런 통장 빌려주지 말라는 막 뉴스가 많이 나오죠.
예,
그죠?
네, 네,
이해됐죠? 지금 이 한 페이지를 이해시키는 게 이제 제 목적인 거죠.
네,
이 작전주 이해에서 이 한 페이지 이해하면은 다 끝난 거예요.
네,
그래서 40%가 밀려도 쫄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날아가려고 하니까.
네,
예? 이제 날아가는 시점인데, 예?
네, 네,
그죠? 날아간다니까, 이제. 예, 쫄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셨죠?
네,
우리는 어차피 심리적 저점에서만 건들잖아요.
네,
근데 심리적 저점인 줄 알고 샀는데, 이게 확 밀려.
예,
어? 여기가 지금 2,500원대인데 1,800원까지 거의 반토막 나버려 막.
예, 네,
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 조만간 날아간다는 얘기니까.
네,
예? 예. 계속 수익이 나는데, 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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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자.
네, 네,
근데 이상한 뉴스들이 자꾸 떠. 그러면서 막 주가가 내려가. 기회죠.
네,
기회예요, 기회. 기회 잡으라는 거예요, 그거.
네,
제가 계속 기회는 찾아온다.
네, 네,
어? 네가 피한다. 어? 네가 손절해버리잖아, 여기서.
네,
손절하는 순간 기회는 날아가는 거죠. 다시 못 잡으니까.
네,
그래서 손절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죠, 제가.
예,
하지 말고 더 사라. 왕창 사라, 진짜.
예,
제대로 사야 된다. 그 제대로 사는 포인트는 6개월.
예,
제가 6개월 포인트 계속 얘기하잖아요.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잡아라. 그냥. 예?
예, 네,
포인트 잡아서 잡아라. 6개월 포인트에서.
그러면 이 작전 조직, 예?
네.
나죠, 나. 내가 머리가 제일 좋으니까. 그죠?
네.
내가 이제 설계를 하는 거죠. 이렇게 시나리오 짜고, 어?
네.
인맥 뭐 나도 많으니까, 어?
네.
돈 많은 사람도 많이 알고, 바지 사장 뭐 머리 좋은 브레인 역할을 할 만한 사람들 막 섭외하고, 쩐주 막 섭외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사채업자, 예, 많죠.
네. 네.
사채업자인 경우가.
네.
기술자, 펀드 매니저,
네.
기자와 애널, 뭐 이런 것들.
네.
뭐 이 사람들이야 뭐 돈만 주면 하니까.
네.
아까 그 40만원.
네.
이 사람들은 뭐 굳이 뭐. 일반적으로 이제 내가 펀드 매니저 하다 나온 사람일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네.
내가 서울대 머리 좋거든요, 제가. 서울대 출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죠. 뭐 책도 쓰고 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네.
제가 돈이 많을 수도 있죠.
네.
그죠?
네.
펀드 매니저 출신이니까. 내가 이제 내 친구가 이제 못 살 수가 있죠. 바지 사장. 그냥.
네.
사장 해라, 네가. 응? 저 회사 내가 그냥 M&A 합병 시켜버리니까 그냥.
네.
여차하면 그냥 사버리면 되니까.
네.
회사 그냥 사버리면 돼요. 인맥도 많으니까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를 볼 줄 알기 때문에.